그날 회의는 끝났는데 제 말만 기록에 남지 않았습니다. 회의실에는 사람들이 다 앉아 있었습니다. 원형 테이블이었고 제 자리도 분명 있었습니다. 팀장님이 안건을 하나씩 넘기며 의견을 묻고 있었습니다. 누군가는 길게 말했고 누군가는 중간에 끼어들기도 했습니다. 저도 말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이 안건에 대해서는 미리 정리해둔 생각이 있었거든요. 제 차례는 늘 조금만 기다리면 올 것 같았습니다. 이번 사람만 끝나면, 이번 말이 정리되면 이제는 내가 말해도 되겠지. 그렇게 몇 번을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회의는 흐름을 타고 계속 흘러갔고 제 말은 늘 그 흐름 바깥에 있었습니다. 이상하게도 누가 제 말을 막은 적은 없었습니다. 제 말을 끄는 사람도 없었고 싫은 표정을 지은 사람도 없었습니다. 그런데도 제 차례는 오지 않았습니다. 마치 이미 정해진 순서가 있는 것처럼 그 순서 안에 저만 빠져 있는 느낌이었습니다. 회의가 끝나갈 무렵 팀장님이 말했습니다. 그럼 이 내용으로 정리해서 회의록 공유해 주세요. 회의록을 담당하던 동료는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를 정리했습니다. 저는 그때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말하면 이미 끝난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이 될 것 같았거든요. 회의가 끝나고 회의록이 메일로 왔습니다. 항목별로 누가 어떤 의견을 냈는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. 그 문서를 한 줄씩 내려가다 문득 멈췄습니다. 제가 준비했던 내용이 보이지 않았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. 다시 읽어봤고 천천히 내려봤습니다. 그래도 없었습니다. 그날 회의에서 분명히 머릿속에 있었던 말들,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말들, 그 모든 게 기록에는 없었습니다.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말하지 않은 건 없었던 게 되는구나. 회의록은 그날의 공식 기록이었고 기록되지 않은 말은 존재하지 않은 의견이 되는 거였습니다. 그 다음 회의에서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. 다만 저는 더 이상 말을 오래 준비하지 않았습니다. 어차피 제 차례는 쉽게 오지 않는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. 그 자리에 저는 듣는 사람으로만 앉아 있었습니다.
회의는 계속 열렸고 회의록은 계속 정리됐습니다. 제 말이 기록에 남지 않는 일도 그다지 이상하지 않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서운했고, 그 다음엔 체념했고, 나중엔 아무렇지 않아졌습니다. 그게 가장 무서운 변화였다는 걸 그땐 몰랐습니다. 그날 이후 회의록을 볼 때마다 저는 한 가지를 먼저 확인합니다. 무슨 말이 적혀 있는지가 아니라 누가 말한 것으로 남아 있는지, 그리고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말하지 못한 사람은 사라진 게 아니라 조용히 지워진 걸지도 모른다고. 혹시 여러분도 어딘가에서 말을 준비했지만 끝내 기록되지 못한 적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그건 여러분의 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자리가 여러분의 말을 기다려주지 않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